캐롯 플러그를 연동해 볼까요? 캐롯 플러그, 자동차 보험 가입 차량, 가입자 명의의 휴대폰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구글 플레이 또는 앱스토어에서 캐롯 앱을 설치 후 회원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캐롯 플러그 설명서에 있는 큐알코드를 촬영하면 서비스 시작 화면으로 이동해요. 시작 화면에서 지금 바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서비스 시작을 위해 이용 동의를 해주세요. 지금부터 플러그 연동을 시작할게요. 화면을 보고 따라하면 쉬워요. 차량 시거잭에 플러그를 꽂고 시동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네, 시동을 걸었어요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플러그가 흰색 불빛으로 천천히 깜빡인다면 불빛을 확인했어요를 클릭해주세요. 플러그의 캐롯 버튼을 길게 눌러 불빛이 파란색에서 흰색으로 바뀌면 손을 떼주세요. 십 초 정도 걸릴 수 있어요. 서비스 이용을 위해 접근 권한을 허용해주세요. 연동을 위해 필요한 위치 정보 사용 권한, 블루투스 권한 등을 모두 허용해주세요. 위치 정보는 원활한 주행 분석을 위해 항상 허용으로 설정해주세요. 연동 중에는 플러그의 불빛이 깜빡거려요. 불빛이 깜빡거리다가 환하게 켜지면 연동이 완료된 거예요. 이제 연동이 완료되었어요. 플러그를 장착한 차량과 차량 번호가 동일하면 차량 번호가 동일해요를 클릭해주세요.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클릭 한 번으로 사고를 접수할 수 있어요. 연습해볼까요? 캐롯 버튼을 누르고 불빛이 주황색에서 흰색으로 바뀔 때 손을 떼주세요. 굿드라이브를 시작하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